아, 네, 안녕하세요, 백구입니다. 오늘 날짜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일일 오전 아홉 시 오십 분 현재 비트코인 가격 십칠 점 일 케이 부근입니다. 네, 오늘은 영상이 시작에 앞서 저희 웰시 투자그룹의 구독자 투탑이신 코인드라이버 이진환 전문가님과 비트시그널 이십오 시 평균장님의 선물 텔레그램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네, 이진환 평균장 선물방은 일 기방이 이미 십일월에 모집이 성공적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어, 이번 십이월의 시작으로 이 기방을 모집을 하려고 하는데요. 이번 이 기방 또한 일 기방과 마찬가지로 어, 선물 타점과 브리핑이 나가는 텔레그램방이고요. 또한 선물 채널을 통해서 직접 배울 수 있는 매매 공략집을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 제공해 드리는 매매 공략집은 비비알 매매법으로 두 개의 보조지표를 활용한 매매 공략집인데요. 네, 비비알 매매법이란 이 비비는 볼린저 밴드를 뜻하고 R은 상대 강도 지수인 알에스아이, 이 두 개의 지표를 합친 매매법으로 차트 지표를 볼 때 기본 지표를 볼 수 있는 이 두 개의 보조 지표를 합쳐서 사용하는 매매법입니다. 해당 매매 공략집은 기본 세팅부터 진입 타이밍, 손절, 익절하는 방법까지 모두 상세히 설명되어 있기 때문에 어, 트레이딩에 적용하시는 데는 전혀 어렵지 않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이제 제가 이걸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저 같은 경우는 다소 조금 학문적인 어, 파동이라는 기술적 분석을 사용하고 있지만 나는 좀 더 쉽고 직설적인 매매법을 배워보고 싶다 하신 분들은 해당 매매법을 통해서 트레이딩을 배워보시는 것도 좋은 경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저희 소통방에서 많은 분들이 해당 매매법을 적용을 하여 좋은 수익률과 어, 이 매매법 괜찮다라는 후기가 나오고 있고요. 실제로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이 소통방, 어, 카톡방입니다. 보시면은 이 한 분께서 비비알 매매법을 통해서 지금 보시면 어, 알에스아이 칠십 근처 오 분봉 볼뱅 상단, 이 뜻은 뭐냐? 과매수 구간이라고 판단을 하셨겠죠. 그 이후에 여기 부분에서 어, 숏포지션 진입을 하시고 밑으로 내리시면은 쭉 내려왔죠. 그래서 첫 번째 타겟가, 티피가 타겟가예요. 타겟가 체결이 되었고 익절을 하셨고 나머지는 이제 본전 스탑을 걸고 지켜보시는 것 같아요. 이렇게 어, 비비알 매매법 공략집을 활용을 해가지고 어, 이렇게 수익을 내시는 모습을 많이 보실 수 있고요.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걸 보시고 이진환 평균장 선물방 이 기방 입장과 동시에 매매 공략집 제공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링크에 고정 댓글에 카카오톡 링크로 문의를 주시길 바랍니다. 네, 그리고 오늘 비트코인 차트 분석을 어, 제가 보고 있는 관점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비트코인 차트 십오 분봉으로 보시면은 어제 같은 경우 십칠 점 일이일까지 올라갔다가 쭉 저항을 맞고 여기서 한 번 더 고점을 올려주었습니다. 이런 그림이 어제 오늘 나와 주었고요. 제가 어제 유튜브 영상에 올려드렸던 내용과 제가 개인적으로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방 보신 분들은 여기서 충분히 대응이 가능하셨을 거예요. 일단 어제 같은 경우 어, 트레이딩 관점으로 봤을 때 리플레이로 한 이 정도 지워봤을 때 이렇게 올라왔을 때 제가 영상을 찍었었거든요.
그래서 추세가 좀 올라가는 것 같다라고 이제 유튜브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고, 제가 개인적으로 운영하는 이 텔레그램 방에는 어제 오전 아홉 시 사십사 분, 그러니까 어제 십일월 삼십일 오전 아홉 시 사십사 분에 어, 단기적으로 지금 상승을 하고 있다. 영상을 찍고 있는데 단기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다. 어, 단기적으로는 십육, 일육구오공에서 십칠 점 이 케이까지 나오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네, 여, 여러분들 롱 잡으신 분들이 있다라고 한다면 여기서 분할 익절을 고려하는 구간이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네, 비트코인 차트를 어, 트레이딩 관점으로 보기 위해서 어, 리플레이로 지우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어제 아홉 시 사십오 분 정도에 이때 정도 좀 오르기 시작했죠. 이때 텔레그램 방에 브리핑 드렸던 내용이 어, 어제 십일월 삼십일 아홉 시 사십사 분이죠. 이제 브리핑 영상을 올리는 도중에 엄청 위로 쏘고 있네요. 단기적으로 상승은 일육구오공에서 십칠 점 이 케이까지는 나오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여기서 여러분들 롱 잡으신 분들은 이제 분할 익절 고려 구간으로 말씀을 드린 겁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이때, 어, 리플레이를 지워봤을 때 쭉 쐈죠. 위로 위로 쏘고, 어, 말씀드렸던 십칠 점 이 좀 밑에 십칠 점 일까지 올라갔어요. 그리고 여기서 다시 이렇게 내려오고 있을 때, 저항 맞고 있을 때 제가 또 어제 밤에 텔레그램 방에 올려드렸던 내용이, 네, 지금 이 추세, 어, 저항을 주더라도 이 추세 라인을 기준으로 봐야 된다. 이 추세를 깨졌을 때는, 어, 롱 포지션 종료를 보되, 어, 이 추세를 지켜준다라고 한다면 충분히 계속 상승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 추세를 제가 확대해서 보여드릴 건데, 제가 어제 텔레그램 방에서 말씀드렸던 이 추세 라인, 공이 추세 라인입니다. 이 공이 추세 라인을 지지받고 여기서 한 번 더, 한 차 더 상승이 나와 주었다. 그래서 어제 개인적으로 제 텔레그램 방을 보신 분들은 이런 구간에다가 이 추세를 이탈하는데 손절을 맞춰놓고, 어, 롱 포지션 진입을 했다라고 한다면 충분히 수익을 단기적으로 짧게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여기서 중요한 건 이제 단기, 앞으로의 움직임이겠죠. 그래서 앞으로의 움직임, 단기적 움직임을 설명을 드릴 건데, 네, 다음 화면을 보시면 이제 이런 그림으로 추세를 그어놓고 이제 대응을 보고 있는데 좀 많이 지저분하죠. 그래서 깨끗한 차트로 먼저 말씀을 드리면은, 어, 지워봤을 때 지금 여기서 상승 파동이 나왔고 여기서도 고점을 이 추세를 지켜주면서 올라갔어요. 추세를 살짝 그어보면은 이렇게 추세를 지켜주면서 올라갔거든요. 근데 여기서 고점을 세 번 올려줬어요. 근데 마지막 이 한 번 더 고점을 올린 상태에서 많이 쏴주지 못하고 차트를 한 시간 봉으로 봤을 때 주가의 고점은 올라갔지만 알에스아이 고점이 내려가는 이런 하락 divergence가 걸렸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여기서는 눌릴 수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리고 충분히 이 추세를 깨는 하락이 나올 수도 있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다시 좀 지저분한 차트로 넘어오면은 눌린다라고 한다면은 지금 굉장히, 어, 눌림이 얕다라고 한다면은 십육 점 칠에서 십육 점 구 케이 정도, 여기 매물대 정도까지가 좀, 어, 괜찮은 눌림으로 보고 있고, 만약에 여기서 더 눌린다라고 한다면 지금 마지노선을 제가 체크를 해놨는데 이게 이런 지지라인이 무엇이냐, 다시 깨끗한 차트로 넘어와서 지금 제가 정말 중요하게 보고 있는 상승 추세 라인이 이 저점부터 올라간 이 추세 라인이랑 그리고 여기서 이 떨어진 이, 이 저항 라인, 그리고 이 삼각수렴, 여기서 삼각수렴의 매물대가 많이 쌓였거든요. 그래서 한 이 부분, 이 부분에 대한 이제 겹치는 구간이 생겨요.
그러니까 만약에 떨어진다라고 했을 때 마지노선을 한 이런 구간으로 보고 있거든요. 이런 구간이 어, 보시면 이제 십육 점 오 케이입니다. 십육 점 오 케이인데 좀 떨어지더라도 어, 십육 점 사 케이 밑꼬리까지는 괜찮다라고 보고 있어요. 여기서 이, 이런 이 저항 라인 지켜주고 빡 올라간다라고 한다면은 밑꼬리까지는 괜찮다라고 보고 있는데, 만약 시간봉 이상이 십육 점 오 케이 밑에서 마감한다라고 한다면은 어, 좋지 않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은 어, 단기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여기서 좀 올라가더라도 어, 눌림목을 좀 보고 있어요. 왜냐면 알에스아이가 지금 divergence가 뜨고 있기 때문에. 하지만 눌림을 주더라도 일 차적으로 지지를 받아야 될 구간은 이 매물대 구간이지만 정말 많이 눌린다라고 한다면은 여기까지는 바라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좀 올라간다라고 한다면은 저는 충분히 어, 최대 십칠 점 팔, 어, 십팔 점 일 케이까지도 가능성이 있다라고 지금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어, 이렇게 근 추세랑 이제 저항 라인이나 단기 가격대 매물대 라인은 텔레그램 방에 올려놨으니 어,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오늘 영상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단기적으로는 좀 저는 눌림을 보고 있습니다. 어, 제가 틀릴 수도 있지만 어, 여기를 강하게 뚫어주지 않는 이상, 이 십칠 점 삼에서 사 케이를 강하게 뚫어주지 않는 이상 조금 눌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다, 오늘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추가적인 변동사항이 있으면 개인 텔레그램 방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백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시 고백 꿈행복도 그대를 만나고 내가 사는 이곳 라라라라라라라라 Oh my sunshine.